She's a movie, movie star. 너의 모든 게 꿈 같아. 이 순간 She wants it, she wants it. She's
오늘은 CIX의 무비스타를 배워볼게요. 자, 준비. 소리가 나면 빠바바밤 1, 2, 3, 4, bend, bend, up, 2, 3, 4, 빠밤, 1, 2, 3, 4, 5, 6, 7, 8. 한 번 더 하겠습니다. 1, 2, 3, 4, 빠밤, 1, 2, 3, 4, 빠밤, 1, 2, 3, 4, 5, 6, 7, 8. 넘어가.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제 왼발 나갈 거야. 양손은 머리 위로 넘겨요. 부드럽게. 1, 2, and 3, and 4, and 5, 6, 7, 8, and 1, 2, 3, 4, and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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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다시 손 여기까지 온 것부터 다시 해봅시다. 자, 머리를 뒤로 넘기면서 손으로 머리를 넘기면서 왼발 앞으로 많이 나가. 1, kick 2 and 3 and 4. 고개를 들면서 and 5, 6, 7, 8 and 1, 2, 1, 2, 3, 4, 5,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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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넘어가면서 방향을 바꿀 거예요. 1, 2, 3, 4, 5, 6, 7, 8. 다시 보여줘. 어깨 치면서 내리면서 왼쪽 발이 점점 무거워져. 발가락이 아파져. 1, 2, 3, 4, 5, 6, 7, 8. 그 다음 무릎 아플 차례. 발을 크로스해서 꼴 건데 꼬면서 자리에 앉아줘야 돼요. 무릎 조심해. 1, 2, 3, 4. 아, 긴 바지를 입었어야 되는데 무릎이 쓸리네. 다시 하, 빠, 빰. 오른발 왼발 크로스하면서 오른발이 앞으로 와야 돼요. 하, 1, 2, 3, 4, 5, and 6, and 7, 8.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손 모양 보여? 하, 하. 손목을 먼저 펴주고 꺾어주고 꺾은 걸 피면서 팔꿈치 하. 손을 앞으로 감으면서 따라라. 두 손이 무릎에 붙었어요. 따따따따 따라라. 이제 오른발 짚으면서 후연 시작. 1, 2, 3, 4, 5, 6, 7, 8, and 1. 하하. 아, 나 아까 틀렸나? 여기 다시 보여줄게. 노래를 살짝 불러도 돼? 라이브로. Movie, movie star. 아, 나나나나나 꿈 같아. 쿵 이거구나. 자, 편집점은 힘들지만 1, 2, 3, 4, 5, 6, 7, 8, and 1, 2. 원래 손이 앞으로 와야 되는데 약간 창피해서 뒤로 갔거든? 이쪽이 앞이야. 1, 2. 오른발, 왼발, 오른발. 1, 2, 3, 4. 다시 한번 해요. 빠바밤. 1, 2, 3, 4, 5, 6, 7, 8, and 1, 2, 3, 4, 1, 2, 3, 4, and. 이제 양팔을 이렇게 돌릴 건데 오른팔은 오른쪽, 왼팔은 얼굴 옆. 1, and. 이때 골반도 같이 올려주고 무릎은 안쪽으로 굽혀져요. 1, and 2, and 3, and 4, 5, 6, and 7, 8, 1. 왼손이 얼굴 앞으로, 왼발은 뒤꿈치 들어서 크게 1, 2, 3, 4, 5, 6, 7. 한 번 더. Hey. 1 and 2 and 3 and 4, 5, 6 and 7, 8, 1. 오른발 뛰었어. 3, 4, 5, 6, 7. 자, 이제는 손 한 명이 개인기처럼 손을 쓰죠. 왼쪽 아래 1, 오른쪽 위 2, 다음 다시 왼쪽 위 3, 4. 연결이 조금 더 부드럽게 되면 좋아요. 1, 1, 2, 3, 4. 소리가 계속 들려. 연결이 부드럽지 않다는 뜻이지. 자, 다시 개인기 부분부터 해볼게요. 개인기 부분. 왼쪽 아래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7, 8. 이제 앞으로 좀 쏠리게. 한 번 더. 개인기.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7, 8. 끝. 끝, 끝, 끝. 끝, 끝, 끝. 힘들어, 힘들어.
She's a movie, movie star. 너의 모든 게 꿈 같아. 이 순간 she wants it, she wants it.